바캉스니까 편한 옷차림인 게 당연한 거 아니야? 확실히 요 몇 년간 현장에 나가는 빈도가 줄긴 했지만 그래도 난 하이힐을 신고도 근위국의 체력 테스트 정도는 거뜬하게 통과할 수 있다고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스와이어를 연기한 성우 김율입니다. 어, 이번에 처음으로 박사님께 직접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. 음, 우선 명일방주 사 주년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. 와! 그리고 명일방주의 사 주년 소식과 함께 스와이어의 승진 소식도 들려왔는데요. 와, 한 번에 국장까지 승진을 하다니 정말 대단하고 멋지죠. 박사님께서 한층 더 신뢰할 수 있는 오퍼레이터가 된 것 같아요. 어, 스와이어는 아무래도 집안 배경 자체에서 오는 후광도 있고 또 스와이어 본인도 굉장히 세련된 모습이라서 언뜻 보면 그냥 통상적인 부잣집 아가씨가 아닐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박사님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 스와이어 아가씨의 부유함은 그저 거들 뿐, 그쵸? 일처리도 잘하고 아주 똑부러지는 성격의 스마트한 아가씨잖아요. 그래서 여태까지도 충분히 굉장히 엄청나게 훌륭했지만 이번 시에스타에서는 그 전보다 훨씬 더 성장한 스와이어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. 박사님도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.
국장? 왜 박사까지 나를 국장이라고 부르는 거야? 호시구마 녀석한테 이상한 거 배우지 말라고. 아, 맞다. 로도스 아일랜드가 벌써 사 주년이라며. 숙소 인테리어는 새로 할 생각이 없는 거야? 지키고 싶은 단 하나. 명일방주.
선배, 저 왔어요. 이건 여러분께 드리는 선물이에요. 이따가 캐시 선생님이랑 아미야 씨한테도 전해드릴게요. 이번 시에스타 화산 폭발로 새로운 데이터랑 샘플을 채취할 수 있었는데 선배도 같이 보러 가지 않으실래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펜과 에이야퍄들라의 성우 김하루입니다. 명일방주가 벌써 사 주년을 맞았다니 생일 축하합니다. 펜과 에이야퍄들라 이 두 친구는 로도스 아일랜드 출항 때부터 우리 곁을 지켜줬죠. 박사님과 이 두 친구는 어떻게 지냈을지 참 궁금했는데요. 지금도 전장에서 활약 중이라고 하니 네, 어, 뭔가 목소리를 담당한 어, 성우로서 매우 자랑스럽습니다. 예전에 에이야퍄들라의 목소리 연기를 준비했을 때 일러스트만 보고선 사랑이란 사랑은 모두 다 받으면서 곱게 자란 소녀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광석병에 걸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청력도 나빠지고 있고 또 부모님의 사고로 마음 한편에 또 깊은 아픔을 가지고 있었어요. 너무 제 생각과 달라서 마음이 참 짠하고 네, 그런 슬픈 감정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. 이번에는 <laughs> 우리 에이야퍄들라가 에이야퍄들라 더 크비트 아스카라는 이름과 함께 새로운 모습으로 시에스타에서 자신이 품고 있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간다고 합니다. 청력과 시력은 계속 악화되고 있지만 사고는 우리가 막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현재를, 의미 있는 매 순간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뿐이죠. 라고 말하는 이 친구를 앞으로도 박사님께서 많이 많이 사랑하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선배, 찾으셨어요? 네? 사 주년 기념행사에 화산 다큐멘터리를 방영하고 싶으시다고요? 네, 당연히 문제 없죠. 많은 분들이 화산을 보고 화산을 중요하게 생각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, 선배. 지키고 싶은 단 하나, 명일방주.